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죠. 허본좌의 실체, 진실공방 2라운드. 허경영, 박정희 대통령 비밀보장은 맞다. 그죠? 그거 올려봐. 지난 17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해 독특한 공약으로 허본좌 신드롬을 일으킨 허경영 씨가 실제로 박정희 대통령 시절, 박정희 대통령 시절 비밀보장을 지냈다는 법정 증언이 나왔다. 증인으로 나선 사람은 용태영, 그 당시 80살. 대한법조원로회 공동대표 변호사. 맞죠? 그럼 이 사람 말을 우리가 안 믿을 수가 있나? 엄청난 인물이야. 석가탄신일 공유를 한 사람이야. 용태영 변호사. 그냥 전설적인 변호사의 전설이라고 그래. 그는 박정희 정권 시절 청구시에서는 석가탄신일 공유권 확인 청구 소송에서 승소한 것으로 비롯해 2005년 김영삼 전 대통령과 관련된 친자 확인 소송을 승리를 이끈 장본인이기도 하다. 법조계의 전설로 불릴 만큼, 맞죠? 법조계 전설이죠? 대표적 원로 법조인인 용 변호사가 이번에는 허경영의 억울함을 밝히겠다며 나선 것이다. 맞죠? 용 변호사는 최근 법정에 증인으로 출석해 박 전 대통령 재임 시절 허 씨와 일화를 상세히 진술했다. 그의 증언에 앞서 모 언론을 통해 공개된 백성호 경인방송 이사회 의장의 인터뷰 내용도 적잖은 논란이 일 것으로 보인다. 나오죠? 쭉 올려봐. 자, 백성학 증언. 용 변호사는 허경영이 내 목숨과 집을 구해줬다고 말했다. 그죠? 용 변호사 집이 어떻게 됐길래 집을 구해줬더냐? 집 약도 좀 줘봐. 이 신문에 있죠? 올려봐요. 이 신문에 집 약도 없나? 집 약도 올려봐요. 이게 일어서 10월에 나온 거죠? 자, 약간 내려봐. 자, 요게 청와대야. 청와대. 아, 이걸 좀 줄여야 되는데 너무 커서 사람들이 모르잖아. 됐어. 청와대. 이게 청와대예요. 요게 용태영 변호사 집이야. 용태영 변호사 집이라고. 그렇죠? 요게 국무총리 공간이야. 여기가 용태영 집이고, 요게 청와대 기자 주차장이야. 청와대 주차장. 요게 다. 그러면 여기를 들어가려면, 용태영 집을 가려면 대통령 초소를 통과해야 돼. 여기도 초소가 있어요. 요거 조금 올려. 요 초소 있죠? 여기 초소 있죠? 이 안에는 청와대이기 때문에 아무도 출입이 안 돼요.
그때는 말할 것도 개미 한 마리도 출입이 안 돼. 차도 한 대도 출입이 안 돼. 그래서 안 그랬어요? 박 대통령실에 여기 출입할 수 있는 사람이 그 몇 명이나 되노? 그래 안 그래? 근데 용태영은 집에 들어갈 때마다 청와대 초소를 마음대로 통과할 수 있는 티켓을 가지고 있어. 청와대 안에 자기 집이 있으니까. 이게 이 사람 청와대가 민사재판에서 이 사람 내쫓으려다가 실패했어요. 네, 왜냐하면 옛날부터 가지고 있던 집이라 청와대와 담장을 같이 끼고 있어서 김신조가 넘어온 다음에 차지철 측에서 이 사람을 내보내야 됩니다. 청와대 안에 민간인이 맨날 출퇴근해서 되겠습니까? 그 이야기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박 대통령이 야, 그 사람 말이야 석가탄신일 공의를 했는데 바깥에 내쫓으면 미국 측에서 암살할지도 몰라. 혹시 어떤 종교 집단이 그 사람 해칠 수 있어. 좀 놔두자. 이리 된 거예요. 그런데 경호실 측에서는 곤란합니다. 아니 지금 김신조 일당이 넘어오고 하는데 이런 민간집에 이 청와대 대통령 관저 옆에 여기 여기서 톡 뛰어내리면 여기 대통령 <laughs> 숙소가 보여요. 2층에 2층 집이야. 2층에서 보면 대통령 저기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인단 말이야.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이래가지고 싸움이 붙어가지고 재판해가지고 청와대 졌어. 민사재판에서. 그 시점이야. 그 대통령이 하루는 불러서 내보고 차 실장이 저 사람을 내보내라고 용태영을 내보내라고 하는데 자네가 한번 가서 봐봐. 상태를. 응? 그 사람 내쫓으면 바깥에 나가서 살다가는 제명에 못 살지도 몰라. 나는 그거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래. 근데 차 실장은 안 된다는 거야. 자네가 한번 가봐. 자네 풍수지리 잘 보니까. <laughs> 근데 대통령 이야기에서 이제 갔단 말이야. 갔는데 대통령 이야기한 날 내가 여기를 떠벅떠벅 걸어서 갔어, 여기까지. 그때 나도 권총 차고 있고 뭐 그렇지. 나이는 어려도 권총을 차고 있었지. 그러니까 이제 갔는데 아니 내가 이 사람한테 좀 거만하게 보였던 모양이야, 이 사람이. 뭐 당신 이름이 뭐냐? <laughs> 내 이름도 안 돼서. 명함도 나는 없잖아. 나는 비밀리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 하는 말을 들어보자고. 자, 이 사람 말을 보내. 요 초소는 사람 출입이 안 되는 초소입니다. 옛날에는 여기 엄격히 제한되던데. 자, 그러면 이 기사를 한번 보자. 용태영 진술서. 이게 용태영 진술서예요. 판사 앞에서 1시간 한 건데 핵심만 읽어보는 거예요.
정인은 법조계에서 50년간 활동해왔는데 그간 증인을 섰던 경험은 몇 번인가요? 오늘이 처음입니다. 수도 변호사의 회장 고옥동이 증인을 설 것처럼 이야기해서 신청을 했었는데 나타나서 증인이 증언하게 되었습니다. 증인은 피고인을 과거에 몇 번이나 만났나요? 1972년 4월 보름경에 한번 만났는데 그때는 사람만 보았지 누가 누구인지 일체 말을 하지 않아서 몰랐습니다. 그 다음에는 2001년경에 만나게 되었습니다. 증인은 박정희 전 대통령과 특별한 인연이 있었다는데 그 내용을 요약해 말씀해 보세요. 박정희 전 대통령이 육사 2기고 증인은 육사 1기. 이 용태영 변호사가 그 당시 80인데 육사 박정희하고 육사 1기생이야. 말하자면 생도 1기라고 하는 정식 가관 1기인데 둘 다 50년 6.25 전에 입교한 사람들로서 창군 당시의 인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정희 전 대통령이 육사 2기라고는 하나 해방하고 건국한 것이 48년 8월 10일이니까 그 직후에 임관된 사람들이고 정인은 49년 7월 10일에 들어왔으므로 1년밖에는 간격이 없습니다. 정인은 불교 소송계의 1973년이나 그 이전에 불교가 아니었다는 어떻게 석가탄신 공유권 확인 등의 소송을 하게 되었나요? 정인이 56년경 고등고시 사법과 8회에 응시하기 위해 공부를 하는데 그때는 국사 과목이 필수 과목이라 정독의 정독을 거듭하는 과정에서 한민족의 얼이 불교라는 것과 우리나라 문화재의 80% 이상이 불교 문화재라는 것 등을 알게 되었고 45년 10월 상경 상륙했던 미군 군정 장관인 아놀드 장관으로 하여금 그해 12월 25일을 성탄절로 하여 임시 공휴일로 한다는 서명을 했는데 이것은 주객이 바뀌어도 한참 바뀐 것이고 말하자면 불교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데도 이것이 배제되고 인구 대비 3%밖에 안 되는 기독교가 공휴일이 되어 이것이 기하급수적인 팽창을 하여 결과적으로 이것이 세계사에 우뚝 서 있는 기현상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것은 무엇인가 잘못되는 생각에 민족과 국가의 얼을 바로 세워야 되겠다는 생각과 마음으로 소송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정인이 석가탄신일 공휴 소송을 제기했을 때는 10월 유신이 바야흐로 굳어가는 시기였다는데 박정희 정부 입장에서 보면 반정부 소송으로 오해를 받지는 않았나요? 아, 판사가 별걸 다 물어봐요. 예, 10월 유신이 72년 10월 17일이고 정인이 수도 변호사 회장으로 취임한 것이 72년 4월입니다. 그리고 정인이 석가탄신 공유권 확인 소송을 제기한 것이 73년 3월 26일이니까 10월 유신하고 간격이 약 6개월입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한동안 오해를 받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정인이 피고인을 최초 만난 것은 77년 4월 중순이었나요? 예, 4월 보름경입니다. 만나게 된 과정을 간단히 말해보세요.
날짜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72년 4월 보름경에 만났는데 토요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젊은 사람의 목소리로 여기가 청와대인데 오늘 토요일이고 하니 선생을 좀 볼 수가 있겠느냐 해서 시간을 내주겠다고 하니 그러면 3시에 어디로 가면 되겠느냐고 하기에 집 앞에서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만났는데 청와대가 바로 옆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승용차도 안 타고 그냥 걸어서 왔습니다. 바로 청와대니까. 맞아요. 그럼 내가 그냥 걸어간다면 그거 내가 걸어갈 곳이야? 바로 감옥이야, 감옥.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3시에 집 앞에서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래 피고인은 피차 얼굴을 모르는 처지니까 그쪽에서 알아서 움직인다고 하였나요? 예. 정인은 모르는 사람이니까 자기들이 알아서 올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되자 키는 중키고 나이는 30대 전후에 아주 젊은이가 다가와서 선생이 용 변호사가 맞느냐고 확인하고 이야기를 나누었죠. 예, 확인을 하고 피차간에 질문을 하니까 답변을 해서 대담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다가온 거는 간동성명을 말하지 않고 윗분이 모르게 다녀오라고 했다면서 청와대라고는 말하고, 그죠? 청와대 어디인지 소속과 근무실, 계급, 직책 등은 일체 함구하고 찾아온 목적에 따라 말문을 열었죠. 예, 심지어 대통령 신분으로 나왔다고 하지 않았죠? 예, 그 당시 그 사람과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나요? 맨 먼저 여기에 집을 지은 것이 언제냐 물었고, 청와대에 특별히 잘 아는 사람이 있느냐? 용 변호사가 청와대에 민사소송을 제기해서 이겼는데 그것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다만 우리가 아는 것은 화해를 했다는 것만 알고 있다. 청와대에 지금 누가 괴롭힘을 주는 사람이 있느냐, 귀찮게 하는 사람이 있느냐고 묻고, 차지철 실장을 알고 지내는 질문과 그 외에 한 서너 가지 더 질문했는데 워낙 오래된 일이라 그 나머지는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인의 집을 들어오려면 청와대 검문 절차를 거쳐서야 하지요. 맞아, 맞아. 그럼 내가 20살짜리 그 청와대 검문 절차를 거치겠나? 들어갈 수 있나? 워낙에 오래된 일이라 그 나머지 생각. 따라서 정인의 그렇게 50여 년을 살아왔고 이제는 익숙해졌습니다. 그 당시 정인은 수도 변호사 회장을 마치고 석가탄일도 성사하여 공유재정이 되었던 처지에서 모든 사람의 존경을 받았는데 모르는 3세 청년이라면 자식 같은 나이인데 간동성명도 밝히지 않고 그렇게 일방적으로 자기 질문을 하고 사라져버렸다면 정인으로서는 불쾌하였겠지요. 예, 당시 피고인의 몸가짐이나 태도는 어떠했나요? 솔직한 이야기로 그런 대접을 안 받다가 그런 대접을 받으니까 조금 서운도 하고 건방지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왜 그런지는 이해를 못했습니다. 당시 정인과 나눈 대화 중에 청와대 정인 외에 누가 알 수 없는 이야기를 나눴지요. 예, 그렇습니다. 그 후에 청년을 다시 만나본 일이 있나요? 예, 그 후로부터 아득히 세월이 흘렀습니다. 24년 후인 2001년에 만나게 됐는데 정인이 당시 한 달에 한 번씩 점심을 먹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부산 KBS 방송 국장을 지내고 TBC라고 있는데 TBC 방송의 보도국장을 지내고 해서 전국에 깔려있는 방송인들 협회가 있는데 거기에 회장을 지내는 최계한 동아일보 기자, 취재하러 쫓아다니지는 않지만 적을 두고 있는 사람인데 60년 근속이라고 하는 이막수라는 사람과 한 달에 한 번씩 무교동에 있는 국시집에서 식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2002년 5월경 당신의 석가 당신의 공유재정 업적을 무척이나 잘 쓴 사람이 있는데 그것이 정당 총재 허경영이라고 하더라. 이야기를 듣고 정인이 기가 번쩍 뛰었는데 거기에서 세 사람의 공통된 이야기가 아니면 더는 길게 이야기하지 않으니까 다음날 최기환을 만나서 최기환으로부터 책을 받고 뒤를 보니까 그때 정당 총재로 피고인이 있었습니다. 그때 신공화당 총재로 있어서 거기에 전화를 걸어 소개를 알아내서 만나러 갔습니다. 그래서 만나게 됐습니다. 이 사람이 그 책을 보고 나를 만나러 왔어요. 그 책을 입수하여 본 뒤에 피고인을 다시 만날 때 증인을 대하는 피고인이 24년 전처럼 냉랭하였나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싹싹하고 따뜻하게 이를 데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얼굴 표정이나 이런 것은 어떠하였나요? 지금은 얼굴이 시커멓지만 그때는 참으로 뽀얗고 30대밖에 안 되었으니까 아주 예쁜 얼굴이었는데 24년이 지나서 봤는데도 당시 사진을 찍어서 맞춘 것처럼 얼굴이 같고 그 초롱초롱한 눈매라든가 안강이라든가 또는 이목구비라든가 이런 것이 똑같았습니다. 내 본 기억이 있죠, 그죠? 어디야? 그러니까 지난 24년 세월을 정지시켜 놓은 것은 같은 감흥을 받았고 그 외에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로서는 참 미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면 잊지는 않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죠? 고마운 손말이야. 그러니까 판사가 박정희 전 대통령 피고인에게 직책이나 직위를 함구시켰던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입니다. 제멋대로 와서 사무장 이야기만 묻고 이야기가 끝나자 제멋대로 가버렸습니다. 그 책에는 어떤 내용이 있었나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책이 주로 박 전 대통령과 피고인의 대화를 모아놓은 책입니다. 증인은 그 글을 증인이 모르는 사람이 증인에 대해서 썼는데 모르는 사람 것을 그렇게 100% 정확하게 썼다고 한다면 다른 것들도 다 정확하겠거니 하는 생각했습니다. 맞죠? 자기의 그 당시 쓴 이야기를 내 책에 소상히 박정희 대통령하고 대화하면서 썼어요. 나 그 사람 만나봤는데 그거 그 자리에 둬야 됩니다. 뭐 이런 소리를 하니까 그 당시 내가 왔던 이야기하고 똑같잖아. 그 일치해 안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놀란 거야. 자기 집에 그 젊은 사람이 하나 왔던 이야기는 그때 그 사람밖에 모르는 일인데 그게 이 책에 쓰여 있으니 그가 누구야? 허경영이지. 맞아, 맞아요. 그래 이 사람이 나에 대한 확신을 갖고 증인으로 나온 거야. 뭐 허경영이가 뭐 박정희 대통령의 일을 안 했다고 아주 이러면서 증인을 1시간 80이 넘은 사람이 법정에서 꼿꼿해서 가지고 1시간 동안 판사하고 그 새까만 후배들이지. 거기서 떠든 거야. 그리고 증인 서고 나서 바로 얼마 있다가 돌아가 버려. 무리를 한 거지. 증인서 그냥 소리 지르고 막 그냥 막 난리를 했죠 뭐. 그러더니 얼마 있다가 돌아가셨어. 그러면 이 우리 장국진 씨도 얼마 있다가 선거 끝나고 돌아가고, 나이 든 사람들은 무리하면 가버려요. 그래서 갔는데 여기에서 여러분 보면은 한 것이 이 사건의 도화선이 되겠는데, 박 전 대통령이 그 책에서 피고인한테 이야기한 것이 이 사건의 도화선이 되는 건데, 용 변호사가 만일 지금 사는 집에서 계속 살지 않았다면 미국의 종교인들에 의해서 암살을 당했을 것이나 용 변호사의 집으로 가려면 반드시 청와대 초소를 통과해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도움도 받았다. 용 변호사의 집과 청와대 담이 겹쳐 있었던 점을 보았어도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고, 또 청와대의 울타리가 용 변호사의 집과 나란히 붙어 있으니까 용 변호사가 목숨을 보존했을 것이다. 그런데 차지철이 자꾸 용 변호사 집을 헐어내야 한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증인이 하는 말이 여생을 편안하게 그 자리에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편안하게 놓아둬라, 간섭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했다는 글을 보았습니다. 내가 대통령한테 아니 그냥 여생을 거기서 편안하게 살게 놔두시다. 경상도 말로. <laughs> 그냥 놔두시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 그 말까지 책에 있어요. 그 이 사람이 그 말이 맞잖아. 그래가지고 날 부랴부랴 찾아온 거야. 책 때문에. 이걸 누군가 다른 사람이 알 수 있나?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증언이야. 아까 청와대 박 대통령 이야기를 그 장국진 수석 비서관이 이야기했지? 이 사람이 또 이야기하지? 그럼 뭘 더 이상 증언하라는 거야? 내 판사 보고 그래서. 맞아, 맞아. 다 돌아가 버렸는데, 대통령 돌아가고 나는 비밀보장에 일반 사람 앞에 얼굴 내놓고 다니질 않는데, 명함 돌리는 사람도 아니고 엄밀히 나타났다가 일만 심부름만 살짝 하고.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럼 그걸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맞죠? 이 변호사가 일반 변호사가 아니라는 거. 청와대에 있었다는 거. 지금도 이 아들이 청와대에서 살아. 청와대 담배라. 청와대 지금은 그게 오픈이 된 거야. 옛날에는 오픈이 안 돼가지고 청와대 검문 절차를 밟아가지고 특별히 청와대 방문을 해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용 변호사 그러더라고. 불편하긴 한데 거기가 명당자리래. 그 내가 보니까 명당이야. 그게 청와대로 내려오는 혈자리예요. 청와대는 그 혈자리를 피해버렸어요. 그 자리가 안 좋아. 그 용 변호사 집은 자리가 좋아요. 그리고 혈자리가 내려와가지고 경복궁으로 내려와. 그 경복궁이 그 혈자리에 들어와요. 그러니까 왼쪽은 삼청동, 이쪽은 청와대, 그 울타리가 그 집이 높아요. 그리 내려와가지고 경복궁으로 싹 내려온다니까. 북악산 정상에서 그게 혈자리입니다. 이쪽 청와대 자가 낮아요. 저 밑에 대통령 관저가 보여. 용태영 변호사 집에서 보면 저쪽에 국무총리 공관이 왼쪽으로 보이고 이쪽으로는 청와대가 보이고 그 언덕이야. 쭉 산 꼭대기에서 쭉 내려오는 맥이야. 자, 시간이 없으니까 끊읍시다.